안녕하세요. 강남역에 위치한 지디에스 성형외과입니다. 오늘은 눈꺼풀에 생길 수 있는 특별한 질환인 안검황색종과 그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안검황색종이라 하면 많은 분들이 생소하게 느끼실 겁니다. 초기 증상은 눈 주변부에 노랗게 반점처럼 나타나다 점차 커지는 양상을 보여 피부과나 안과를 방문합니다. 병원에서 안검황색종 진단을 받고 레이저 치료를 받았으나 색깔이 엷어지긴 하지만 다시 재발하여 성형외과에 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검황색종은 눈두덩이 및 눈 주변부에 발생하는 노란색 덩어리로 미용적인 이유로 제거를 고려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처음에는 그 크기가 작고 아프거나 가렵지 않아 대수롭지 않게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태에서도 시간이 지나면서 종양은 점차 커지고 주변으로 확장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한번 노랗게 피부에 침윤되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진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눈가에 노랗게 튀어나온 종양을 발견하시면 즉시 안검황색종 제거가 가능한 의료진에게 진단 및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검황색종은 지방대사의 이상으로 혈청 속 콜레스테롤 수치와 연관이 있어 이 수치가 높거나 불안정할 경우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인데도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분들은 가족력이 있어 유전적 소인으로 발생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치료 후에도 재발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실비 보험 적용 여부를 궁금해 하시는데요. 안검황색종 치료는 대부분 미용적 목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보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레이저 치료나 기타 치료 방법에 대해서도 보험 적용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제 안검황색종 제거 수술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피부과에서 시행하는 레이저 치료는 거의 100% 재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레이저는 노랗게 침윤된 조직을 연하게 할 순 있지만 또 다시 그 주변부로 확산돼서 재발을 합니다. 성형외과에 수술을 할 때 병변 조직을 절제 후 원인이 되는 혈관을 소작해주는 시술을 해줘야 하는데 레이저는 혈관 소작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또다시 재발을 하죠. 먼저 황색종 초기에 상안검 피부에서 작게 시작한 황색종은 상안검 영역을 덮기도 하고 내 안각 피부 쪽에 나타나기도 하며 그 외 하안검 외안각 쪽에도 종종 발생됩니다. 따라서 크기가 작을 때부터 간단하고 완전히 제거할 수 있는 수술적 요법으로 치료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발견 초기에는 황색 종양의 깊이나 면적이 크지 않아 단순 절제술을 통해 깔끔하게 피부층에 있는 종양 조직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흉터도 많이 남지 않으며 충분한 관리를 통해 빠르게 일상 복귀가 가능합니다. 더 큰 경우에는 상안검 절제술을 통해 눈꺼풀 모양을 바로잡으면서 종양 조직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흉터가 다소 남을 수 있지만 의료진의 안내에 따른 적절한 관리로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 변형을 막는 것입니다. 한번 눈 변형이 오면 평생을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수술적 치료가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레이저로 제거 가능한 안검 황색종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크기가 커진 황색종은 반복적인 치료가 필요하며 이 과정에서 눈꺼풀 모양의 변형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번에 완벽히 제거하고 복원을 진행할 수 있는 수술 치료가 권장됩니다. 안검 황색종은 보험 적용이 어렵지만 빠른 발견 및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통해 이전과 같은 건강한 눈꺼풀 피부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눈과 아름다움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는 지디에스 성형외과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